그 구한말에 <clears throat> 그 선교사를 했던 호모 할버트 박사가 이런 책을 썼습니다. 조선제국 멸망사라는 책을 썼어요. 근데 그 책에 있는 그 내용인데, 조선 사람들은 사회적으로는 유교, 철학적으로는 불교, 고난을 당할 때는 미신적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조선인의 종교심을 알아보기가 굉장히 어렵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정한 종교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그가 고난을 당할 때 어느 쪽으로 기우는가 살펴보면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무속신앙의 기본 정신이란 자신은 그대로 있으면서 신의 마음을 돌이키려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통해서, 음식을 통해서, 굿을 통해서 자신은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신을 어르고 달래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미신이에요. 우리 기독교, 우리 신앙과는 거리가 멀죠. 그래서 이 세상은 돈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신의 마음까지도 돌이키고 바꿀 수 있는 것이 돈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어제 그 뉴스 봤더니 그 미국 대통령이 그 영주권을 14억에 팔겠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비자를 또 발급을 해가지고 그 미국에 들어가려면 돈이 없으면 못 들어가요. 이제는 미국이란 나라를 가고 싶어도 돈이 있어야 들어가는 그런 세상을 만들겠다는 거. 아직 이제 확정이 된 건 아니지만 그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이 세상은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돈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4절 한번 볼게요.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그 얘기를 듣고 비웃었대요. 너희들은 돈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지? 라고 이야기했더니 그 얘기를 듣고 비웃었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돈을 많이 벌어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어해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께 미움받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13절 우리 같이 읽었던 그 말씀 안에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집주인이 두 주인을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어요. 그 아이들 키워보셔서 알잖아요. 아이들 손에 뭐 하나 이렇게 쥐어주잖아요. 그러면 또 하나 주죠. 그러면은 이게 두 개 잡으면 되잖아요. 근데 아이가 어떻게 합니까? 잡은 걸 놓고 다시 새로운 걸 잡아요. 그러니까 두 개를 잡을 수 없어요. 우리 하인이 그러잖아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러죠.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려면 돈을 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가장 중요한 건 돈이 그렇게 중요해요. 지금 돈이 없으면 미국에 들어갈 수도 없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요. 돈이 이렇게 중요하지만 돈은 수단에 불과한 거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더 중요한 것이다. 돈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해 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통해 가르쳐주고 있어요. 근데 어떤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그 내용을 한번 볼게요. 오늘 이 말씀 안에도 바리새인이 돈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돈을 좋아하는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옳지 않은 청지기라요. 청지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 청지기는 뭐냐면 주인의 재산을 다 맡아가지고 관리하는 사람이 청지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왜 그렇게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모든 것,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것으로 살아가는 청지기다라고, 그래서 우리는 청지기의 삶을 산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청지기가 주인에게서 모든 것을 다 받아서 그것을 관리하고 있어요. 그런데 주인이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이 청지기가 소유를 낭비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돼요. 그래서 이게 그만두게 해야겠다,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그를 이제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이제 정리해라. 너 이제 여기서 이제 떠나가야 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직장을 그만둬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이제 그만둬야 돼요. 직장을 그만둬야 되게 될 때, 제가 예전에 그 아이가 우리 큰 아이를 낳고 직장을 그만둘 때 얼마나 큰 고민을 했는지 몰라요. 이 회사에 더 있어봐야 비전이 없고 더 인정해 주지도 않는 그 회사에 더 있어봐야 앞으로 비전이 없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에 더 있으면 안 되겠다 라고 그래서 이제 그 회사를 그만두려고 할 때 그 가정을 생각하고 아이를 생각하고 아내를 생각하니까 정말 그 그만두기가 정말 쉽지 않았거든요. 이 사람도 그 주인의 소유를 자기가 다 맡아서 다 관리하던 사람이에요. 갑자기 그 직장을 잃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게 걱정이 됐겠죠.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3절이에요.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의 방법을 찾아야. 그 방법이 뭐냐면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이제 어떤 일을 하냐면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일일이 이제 불러요. 주인에게 빚진 자들. 그래서 이제 그들을 이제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제 불러 이제 물어봐요. 너는 얼마나 빚졌냐? 그랬더니 기름 100마리입니다.
기름 100말을 빚졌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면 그거 지우고 50말이라고 써라. 그럼 이 사람은 100말을 갚을 게 아니라 얼마를만 갚으면 돼요? 50말만 갚으면 돼요. 이 사람은 50말을 번 거예요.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사람을 또 불렀어요. 근데 그 사람은 밀이에요. 밀. 밀 100석입니다. 밀 100석을 지금 빚지고 있대요. 그럼 너는 밀 80석이라고 써라. 그 20석을 갚지 않아도 돼. 그러니까 기름 50석을 번 거고요. 밀 20석을 번 거, 이 사람들은 그냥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얼마나 고마워요. 이 사람한테 신세를 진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한 거냐면, 이 불우한 그 청지기는 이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선행을 베풀면 내가 만약에 그만뒀을 때 이 사람들은 나에게 분명히 선행으로 나를 도와줄 거야. 이거는 거의 범법 수준이죠. 이거는 <laughs> 영장에 가야 돼요. 자기 게 아니라 주인 거잖아요. 주인 거로 자기가 생색을 내고 자기를 위해서 지금 쓰고 있잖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희한한 일이 벌어져요. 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8절 시작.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아, 이게 칭찬받을 일이에요? 영장 가야 될 일이죠. 칭찬받을 일이 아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이야기하셨을까요? 여러분, 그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어느 때 많은 흥미를 느끼세요? 반전일 때, 내가 이렇게 생각하지도 못했던 상황이 연출될 때, 저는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 안에 있는 내용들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요. 아, 이 말씀이 이런 이런 말씀들을 하겠구나 라고 했는데 내가 생각지도 않는 말씀을 끄집어내서 말씀하실 때 저 그때 은혜 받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것도 반전이라 할 수 있죠. 그냥 역설적으로 지금 이야기하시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단수의 방법들을 지금 사용을 해서 사람들을 이해시키고 집중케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불우한 청지기가요, 나쁜 짓을 한 거예요. 자기의 것으로 하지 않고 남의 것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푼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 자체는 나쁜 짓이지만 그 안에서 그 청지기가 했던 행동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8절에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 이게 이제 뭐 얘기냐면 믿지 않는 자, 세상 사람들, 그 믿는 자들보다 더 지혜롭다라고 이야기해요.
뭐냐면 이 세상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남의 거지만 선행을 베풀면서 자기의 어떤 그 앞날을 내다볼 수 있는 거예요. 앞날을 준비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미래를, 내일을 내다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지 한번 제가 두 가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는 이제 고난에 이제 갑자기 그 고난을 겪게 돼요. 이 불우한 청지기가 그 주인의 것을 막 쓰고 자기 것처럼 막 사용하고 불우하게 막 사용하면서 얼마나 큰 복을 누리며 살았겠어요. 그냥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자기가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하고 싶은 거 하는 대로 다 살았을 거예요. 갑자기 직장을 그만둬요. 그 모든 것들을 다 빼앗기게 됐잖아요. 얼마나 큰 고난의 순간이에요. 그때 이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내 내일을 준비할 수 있을까? 닥쳐온 이 고난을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 바로 움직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빚진 자들의 빚을 탕감해 줬잖아요. 방법을 찾아냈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하나님께 간구해요. 기도해요. 근데 자기는 그 자리에 있어요. 움직이지 않아요. 제가 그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제 동기 목사가 네팔에 가서 큰 곤란을 겪어왔다고 제가 이제 그렇게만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이제 만났습니다. 만나서 이야기를 듣는데 야, 진짜 살벌해요. 제가 우리 교우들 모시고 만약에 네팔을 갔었으면 저는 어떻게 제가 했었을까? 얼마나 두려웠을까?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어떤 상황이었냐면 가서 계획했던 선교를 하나도 할 수 없었고요. 거의 그 호텔에만 있었대요. 그런데 그 호텔도 가장 큰 힐튼 호텔인가요? 완전히 전소됐대요. 불이 나가지고. 그런데 이들이 있었던 호텔은 전혀 문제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 그 폭동이 이제 막 일어날 때, 그때 이제 그 선교를 하러 이제 나갔었다는 거죠. 차를 타고 나갔었대요. 차를 타고 이제 나가서 이제 다시 이제 호텔로 돌아와요. 상황이 이렇게 되고 호텔로 이제 돌아와야 되는데 이 시위대 때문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멈춰 있는데 시위대가 이 차를 뺑 둘러싸고 그 차를 막 흔들기 시작한대요. 그 안에 막 사람들이 한 10명, 10명 정도 타고 있는데 그 막 그 봉고차죠. 쉽게 하면. 그 차를 막 흔드는데 차가 거의 막 종이장처럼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이제 있다가 도저히 차로는 갈 수 없으니까 이제 나와서 이제 걸어서 호텔까지 가죠. 근데 막 시위대가, 그때 시위대의 그 눈을 보면 무섭잖아요. 그 사람들이 눈이 좀 약간 반쯤 돌아가 있는 상태거든요. 굉장히 지금 막 그 분노에 차가지고 누구만 걸려봐 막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걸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한 사람이 와가지고 선교사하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약간 좀 동네에서 약간 좀 노는 형 같은, 약간 좀 등치도 있고 약간 좀 이렇게 목걸이 같은 거 탁 하고 그런 사람 있잖아요. 약간 동네에서 좀 노는 형 같은 그런 형 같은 그런 사람이 와갖고 선교사님하고 한 20, 30분을 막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다 내리라고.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앞장서고 그 뒤를 따라갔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시위대들이 막 그 있잖아요. 이렇게 자기하고 좀 다른 사람들이 지나가니까 얼마나 관심이 있겠어. 그리고 막 분노에 차서 걸리기만 해 이런 상황인데 그래서 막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제지를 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다 옆으로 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다 제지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호텔 쪽으로 가는데 우리 그 목사님은 두려우니까 그럼 이제 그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지 우리를 지금 이상한 데로 데려가 두려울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구글로 그 내비게이션을 켜서 봤더니 다른 곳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그래도 이제 따라가야 될 상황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가다 보니까 호텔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너무 고마워서 그 동네 형 같은, 동네 그 노는 형 같은 그분한테 돈을 꺼내서 줬다는 거예요. 너무 고맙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런 거 안 받는다고 그러면서 웃으면서 그렇게 유유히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 누가 보냈겠어요? 진짜, 진짜 놀랍지 않아요? 나 정말 그런 얘기 막 소름 끼치는 거야. 근데 이 친구는, 이 목사님은 너무 담담하게 그냥 하나님의 은혜 뭐 이런 얘기도 안 해. 그냥 그러고 그냥 마는 거야, 저한테. 그래서 저는, 진짜 대단하다. 우리 하나님 정말 굉장하신 분이구나. 그리고요, 또 하나 있어요. 공항이 완전 폐쇄됐잖아요. 오늘날 다시 개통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 비행기가 중국 비행기인데 전 비행기도 못 떴고요. 다음 비행기도 못 떴대요. 이 비행기만 떴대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있잖아요. 이들이 그렇게 사람들이 원하는 기적, 이적을 보게 된 그 이유는요, 이들이 네팔까지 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정말 그 반정부 시위를 겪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고난을 겪고 어려운 일을 겪으면 그 자리에 눌러 붙어 있어요. 앉아 있어요. 하나님이 일하시기만을 바란다니까요. 그래서는 안 돼요. 지금 이 불의한 청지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있다니까요. 이 사람은 당장 내일을 걱정하고 당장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위해서 움직이잖아요. 내일을 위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도 움직여야 돼요. 우리가 사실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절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인격적인 분이시잖아요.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움직이는 우리를 원하시고 계시다니까요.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움직여야 돼요. 아파요? 그 병을 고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 해야 돼요. 운동도 해야 되고 병원도 가야 되고.
좋은 것도 먹어야 되고 내 몸에 좋은 것도 줘야 되고 좋은 자세를 가져야 하고 그리고 기도해야죠. 그래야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으로 우리를 좋은 길로 기적과 이적으로 초자연적인 일들로 우리를 구하시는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불우한 청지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또 내일을 바라보잖아요. 내일을. 내일을 걱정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었다, 구원을 얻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을 못 본다니까요. 내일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 안 한다니까요. 이 불우한 청지기는 자기 돈이 아닌 그 돈을 사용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에게 영생의 그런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럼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내일을 위해서 우리가 무슨 일들을 해야 되는지, 어떤 손길을 펼쳐야 되는지, 누굴 도와야 하는지, 어떤 친구가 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불의한 청지기는 자기 돈이 아닌 돈 가지고 여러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그 친구들에게 도움을 얻게 되죠. 도움을 얻게 되겠죠. 여러분들은 어떤 친구를 얻겠어요? 우리는 그 불우한 청지기와는 다르죠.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나를 위해 사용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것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하는 거예요. 손길을 내밀어야 돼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깨닫고 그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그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 그게 우리가 내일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막상 주려고 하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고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으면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가 너무 많았던 것을 그때 깨닫는다니까요. 오봉저수지, 이름이 또 오봉 왜 이렇게 촌스러워요. 오봉저수지, 강릉에 있는 오봉저수지. 거기 완전 메마르니까 물이 그렇게 소중한 것을 이제 깨닫잖아요. 그 강릉에 있는 사람들이 비가 오니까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그 비가요, 금비래요. 금하고도 바꿀 수 없대요. 그 비를요. 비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았다는 거 아니에요. 막상 내일을 위해서 누군가를 도와야 한다고 한다면 주신 은혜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 없잖아요. 주시면 할게요가 아니라 벌써 받은 게 있다니까요. 나중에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그동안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걸 깨닫게 된다니까요. 그러기 전에 이 불우한 청지기를 보고 우리가 배울 걸 배워야 돼요. 당장 우리에게 주신 고난이 있다면 움직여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도 움직일게요. 저도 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능력을 허락해 주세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영생을 살아갈 우리예요. 왜 내일을 걱정하지 말아야 됩니까? 걱정해야죠. 하나님이 다 보장하고 있지만 내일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야 돼요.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주신 은혜를 나눠야 된다니까요. 나만 누리며 살아갈 것이 아니고 주신 그 은혜를 함께 나누며 함께 누리며 내일을 함께 기약하며 그들이 복음을 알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돕는 우리가 되어야 돼요. 우리 다세움교회도 작은 교회지만 많은 곳들을 돕고 있어요. 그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돼요. 더 많은 자들을 도와야 돼요. 그 도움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야 돼요. 그것이 우리 다세움교회가 해야 될 일이에요. 복음이 먼저냐, 구제가 먼저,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구제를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다 흘러가게 돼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다세움교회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큰 교회를 이루고 더 많은 사람이 오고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누리는 교회가 아니고요. 작은 교회지만 더 많은 자들에게 선행을 베풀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